이, 이 다시 사지요? 또 전장 나면 골 때린다 이거. <laughs> 일부러 주는 것 같. 보스 잘 쉬었어? 모두들 여기까지 오는데 수고 많았어. 이제 마지막 한 걸음이야. 우리 쪽 사람들은 전부 위치에 도달했어. 여기 나 명령한 사람 빼고는. 그러니 난 후방으로 전장에 진입해서 군축의 타격작전을 도와야 해. 날 목표를 지점까지, 날 목표 지점까지 데려다 줘, 보스. 그 뒤에는 내가 조직에 보답할 시간이야. 이번에도 섬멸이죠? 섬멸 임무고, 뜬 대로 구 해서 이번에는 아래 레이더 있죠? 레이더 쪽으로 가서 레이더 정리한 다음에 사고 보급해준 다음에 턴 종료. 아, 왜 이렇게 피곤하냐? 아, 뭐야, 아, 오, 좀 꺼내버렸네. 씨, 잠시만요. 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얘 한 칸 내리고 얘 한 칸 올린 다음에 제대수가 네 개거든요. 제대 하나 더 배치할게요. 그 다음에 얘 헬리포트 정리하고 얘 쪽으로 좀 위로 가고.
相手がペイペイ社だろうと簡単に負けを 認めるわけにはいき ません。
이번에 소리탄 꽤 딜러 들어가겠는데. 우와, 소리탄 한 번에!
この弾で 全て を終わらせましょう。
와우, 소리탄 한 번에 쓸려버렸죠?
勝ちました。
<laughs> 딜점유율 오십 퍼센트야.
よかった。
얘를 위로 보내고.
勇ましい戦士よ、いざ行け。
어.
夢の中に迷い込め。
実にわかりやすい弱点ですね。
이러면 회피가 반토막 나니까.
私、弾を無駄にするつもりはありません。
오케이.
チーズ、勝利ね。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미, 더미, 더미 아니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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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아, 근데 여기 이젠 그냥 소대 이게 장갑이 없어서 이거 그거거든요? 장갑이 없어서 딜찍누가 안 된다고. 아니, 그 관통이 없어서, 철가탄이 없어서. 슬슬 일반 대적이 등장하네.
勇ましい戦士よ、いざ行け。それそれ。
私が援護します。
やっぱね、これに決めた。
장갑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장갑 없으면 못, 못 잡는데 이제. 야, 이거 이 야간전 이 지역으로만 하는데도 좀 난이도가 살짝 높아졌다? 꽤 높아졌는데? 슬슬 중간 난이도 좀 되거든요?
이런 애들은 어렵지 않은데. 할 필요가 없으니까.
予定通り奴らを消しちゃいましょう。皆さん、力を貸し てください。
가, 던져도 아무튼 이쪽으로 던지냐, 씨. 다, 다, 다 들어가긴 하는데.
やったー。もうこれ以上言うことはないよ。
아이, 아, 졸려서 아무 말도 안 나와. 아이씨, 뭔 생, 왜 이렇게 졸리죠? 오씨. 야, 여기 넌 헬리포트 정리하고. 야, 어차피 그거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보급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올라간 다음에 사지되니까 하나 더 소환해서, 이번 그 머신건으로 하나 더 소환해서 기본 이렇게 소총하고 그 소총하고 기관총하고
勇ましい戦士よ、い ざ行け。それそれ。
こ う す
기본적인 가족이 있을 거야.
私、弾を無駄にするつもりはあります。
チーズ、勝利ね。
어, 잠깐만 눈 좀 가자. 아, 왜 이렇게, 아, 어, 되게 피곤하냐. 약 때문이야, 약 기운. 아, 약 기운 때문에 세, 되게 생, 생각보다 피곤하네. 오늘은 좀 잠 좀 잘 자서 괜찮겠지 싶었는데, 보급해주고요. 교대해준 다음에 네가 좀 이렇게 해서 헬리포트 정리한 다음에 헬리포트에서 보급해주고 이제 들수 쓰면 되죠. 야, 일만 하네. 제 장전 능력이 이제.
雑魚か。
장갑이 있어도 이게 머신건 그 디, 딜 자체가 좀 높은 편이어서 철같이 안 껴도 어느 정도 딜 들어가요.
では、アサシンのパーティーを始めましょう。
最終兵器マグナムウェディング。
弱いね。用意、撃て。
드래곤 잡고
堅苦しいやつだね。
用意、撃て。
이제부터 행동 점수 한 육 점, 칠 점 되니까 가고 싶을 때 막 가도 돼.
大勝利ですわね。
자, 거의 칠 점 되네. 여기서부터 아, 보급해주고, 보급, 보급이 중요합니다. 보급이 중요해. 보급이 중요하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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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쪽으로 가고, 아, 너 가고, 얘만 잡으면 끝 아닌가? 설마?
雑 魚か。
아, 콧물이 나. 이게
どう？楽しい？
狙います。
야, 기, 기관총들은 왜 성쿨이 안 뜰까?
あらゆる状況 で使える 武器。
아, 얘들은, 아, 얘들은 그거구나. 그, 아, 성쿨이 왜 안 뜨나 했는데, 걔 생각보다 얘들 걔들이야.
そう。
그, 패시브야, 패시브. 액티브가 없는 애들이야. 어, 끝났네? 엠 나인가 있는 임시거점. 대철의 작전 개시. 철혈 보스의 더미가 관측된 거예요. M, 엠 일, 엠 일. 준비. 거기에 철혈 쓰레기들. 자, 치즈. 철혈 기갑이 아직 반응하지 못한 거예요. 잉글램. 지금이에요. 하하하, 터져라. 죄다 터져버리, 터져버리라고, 뭐, 멍청한 놈들. 때가 됐어. 슈사스. 바로 지휘실로 들어가. 군도 지휘실로 끌, 가고 있다. 그쪽한테 기회를 넘겨주면 안 돼. 얘들은 왜 군하고 견쟁을, 견쟁을 하네요, 되게. 나도 지금 가고 있는 거 있어요. 하하, 달려. 슈사스 달리라고. 철혈 제대가 패주하기 시작했다. 반드시 군보다 앞에서 쫓아야 해. 안 그러면 녀석들을 멸구할 수, 멸구할 수밖에 없다고. 뭐 하는데? 그런 농담, 농담 말아주세요, 에미. 상대가 인간이면 어떻게 하려고요? 흥, 인간이 총기를 만든 건 바로 자신들을 상대하기 위해서잖아. 저 녀석들 말은 듣지 마세요, 슈, 슈사스. 우리는 귀여운 민수 인형이니까 인간을 우연찮게 만나더라도 모해큐 하면 그만인 거예요. 민수 인형이 군하고 민수 인형은 차이가 좀 심하죠? 쓰게 웃으면 죄송해요. 그런 훈련은 받지 못했네요. 이야, 요즘 신병들은 많이 풀어졌네. 나 때는 노나, 농담 하나도 짬이 차야 할 수 있었는데. 얘는 그거다 거의. <laughs> 나 때는 하는 그 뭐라 해야 될까, 옛날 상 선임? 선임병? 하, 그럼 넌 분명 토크스에서 떨어진 후 그리폰에 온 거겠지? 잉그램 동료의 출신을 멋대로 알아내려고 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 모두 지금은 그리폰의 멤버예요. 지금은 그게 중요해요. 지금 잉그램이 말한 것처럼 민수인형은 사회에서 무슨 다른 일을 하다가 그리폰으로 오는 거죠? 토크스에서 토크스 나가는 인형도 있나봐? 여기는 슈사스. 지휘실을 점령했습니다. 반복합니다. 여기는 슈사스. 지휘실을 점령했습니다. 날이 밝았네. 우리가 이겼어. 운메이 헬리안한테 이번 보스는 두둑히 달라고 해줘. 이번 건 나도 피곤해 죽겠다. 기다려요. 전 아직 지휘관님께 승리의 키스를 해드려야 한다고요. 이번 작전은 역시 엠, 운메이가 이긴 건가? 그런 작전은 없었다고요? 그러고 보니 엠 구는요? 이미 이탈했나요? 엠 나인, 엠 나인 있어요? 이미 늦었어, 운메이. 엠 나인은 이미 지휘실로 달려갔다고. 하하, 착해 빠져가지고는. 괜히 구해줬다고 너.
그리폰의 멤버들은 정말이지 아직도 갈 길이 멀군요. 그래서 전역 승리 이 다시 사 클리어. 이 다시 사 클리어해서 이제 야간 전역, 야간 전역 일, 야간 일 전역하고 야간, 야간 이 전역 깬 거죠? 설마 여기서 또 나오겠어? 전, 아야, 다행이다. 전장 나왔으면 욕했을 거다, 씨. 그러면서도 은근 바랬어요. 전장 혹시 나오나.